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유월 일일 수요일입니다. 유월의 첫째 날, 또 오늘 이 하루, 또 유월 한 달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누리는 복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불순종은 말씀을 버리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가만히 계시옵소서. 간밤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신 것을 왕에게 말하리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말씀하소서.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시고 또 여호와께서 왕을 길로 보내시며 이르시기를 가서 죄인 아말렉 사람을 진멸하되 다 없어지기까지 치라 하셨거늘 어찌하여 왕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고 탈취하기만 급하여 여호와께서 악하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였나이까. 사무엘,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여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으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한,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곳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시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나는 왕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옷자락을 붙잡음에 찢어진지라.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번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더라. 이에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가매 사울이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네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머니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어, 사울 기브아 자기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불순종은 말씀을 버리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어제와 이어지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아말렉에 대해서 진멸하라라고 명령하셨지만 사울 왕은 진멸이라는 것에 온전히 순종하지 아니하고 아말렉 왕과 그가 보기에 좋은 양과 소를 죽이지 않고 살려둡니다. 이를 아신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속마음을 알려주셨지요. 그리고 사무엘은 사울 왕을 찾아갑니다. 그에게 자신의 귀에 들리는 양과 소의, 소의 소리가 무엇이냐 물을 때에 사울 왕은 사무엘에게 진멸이라는 하나님의 명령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좋은 제물을 위하여 그것을 남겼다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이 말은 거짓이었지요. 외형적으로는 하나님께 좋은 제물로 제사를 드리고자 하는 것처럼 좋게 보이고 있지만 오늘 이 말씀은 사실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울이 불순종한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의 불순종의 이유, 드러난 표면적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울 왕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십일 절 말씀 보십시오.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백성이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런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그렇게 하였다라고 백성의 핑계를 대고 있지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 좋은 것을 드리고자 한다라는 어떻게 보면 외형적인 좋은 모습을 갖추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울 왕의 내면적 이유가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자신의 잘못에 그 백성의 핑계로 이야기하다가 결국 이십사 절 말씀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백성의 눈치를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백성이 그 다 죽이는 것을 싫어하였을 것이다. 좋은 소, 좋을 양은 양을 죽이지 않고 가지고 가고 싶었고 내가 다 죽이라고 이야기하였을 때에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사울 왕은 두려워하였던 것이죠. 그 백성들의 마음을 안 사울 왕은 결국 하나님 말씀보다 백성의 마음과 백성의 눈치를 더 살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좋은 제사의 제물을 드리고 그것을 위하여서 죽이지 않았다라는 것은 아주 보기 주, 좋은 이유였고 사실은 하나님의 마음보다 백성의 마음을 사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백성들의 인정, 백성들의 칭찬, 백성들에게 사울 왕 자신의 존재를 멋지게 보이고 싶었던 것이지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람들을 의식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사람들이 무엇이라고 생각할지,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보다 사람의 생각에 더 많은 관심과 중심을 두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더 중심을 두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지요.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소중히 여기고 사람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들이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을 함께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이러한 사울 왕의 불순종의 행위에 대해서 사무엘 선지자의 진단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사울 왕의 불순종을 선지자 사무엘은 어떻게 진단하고 있습니까? 단순한 불순종의 사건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행위의 근본적인 마음, 근본적인 상태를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지요. 이십삼 절 보십시오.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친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불순종하는 것은 점치는 것과 같고 우상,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동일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불순종이 우상 숭배와 같은 급이다라고 이렇게 같은 급으로 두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이 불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다라는 근본적인 진단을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 몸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우리 몸이 아플 때 열이 나고 그 열을 통하여서 아픈 증상이 나타나지죠. 하지만 이것의 원인이 감기일 수도 있고 또 코로나 감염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질병의 원인들이 있습니다. 열을 발생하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지요. 오늘 사무엘은 이러한 불순종의 원인을, 그 원인의 진단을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다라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말씀을 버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말씀을 버리면 그 자체가 불순종이고요. 이 불순종은 결국 하나님의 인간을 버리시게 되는 길로 가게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월요일 본문의 말씀을 보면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나가서 싸우고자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물어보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대답하지 아니하셨어요. 여러분, 버린다라는 것이 이런 의미입니다. 아무리 불러도 하나님이 대답하지 아니하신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통하여서 해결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대답하지 아니하신다. 대답하지 아니하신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는 결론과 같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이 사울 왕의 불순종이 어떤 불순종인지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불순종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식할 때에, 그리고 이 불순종은 다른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림으로 불순종의 결과가 나왔다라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람의 소리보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기 바랍니다. 불순종한다라는 것은요, 우상숭배와 같다라고 오늘 말씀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결국 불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마음에 새기고 삶에 다 녹아내리는, 또 녹아내려서 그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울 왕의 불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불순종의 삶을 영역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있는 삶의 영역들이 있다면 하나님 알려주십시오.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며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기억하게 하시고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순종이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불순종이 점치는 것과 같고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 우리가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이 하루의 삶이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